자, 오늘은 나비 넥타이를 만들어 볼 건데, 일단 이 4개를 띄어서 사각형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8개를 띄어내서 이렇게 말아줍니다. 그 다음 이걸 반복합니다. 이게 지금 4개가 됐을 때까지 말아준 다음 이만큼을 3개를 더 준비해줍니다. 자, 이 다음은 나비 넥타이의 중앙을 할 건데 6개를 떼어서 이렇게 말아준 후 이것도 사각형과 비슷하게 이렇게 말아줍니다. 그리고 이걸 2개 더 만듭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합체만 하면 되는데, 일단 이 만들었던 이것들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이런 왕관 모양이 되게 만들어야 합니다. 4개를 모두 다 왕관 모양으로 만든 후 이렇게 붙여줍니다. 이것도 이렇게 붙여야 하는데 이렇게 안 붙으면 다시 이거를 이렇게 해서 펼친 후 떼어내서 다시 반대쪽으로 말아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거의 90% 완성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이 3개를 붙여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다 만든 후 2개가 남는데 하나씩 분리해서 하나는 여기 끝에 구멍을 막아주고 다른 하나는 반대쪽 끝에 구멍을 막아줍니다. 이러면 이제 합체만 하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붙여주고 이쪽도 붙여주면 이런 멋있는 나비 넥타이가 완성됩니다.